청소년이 주식 사는 채널 섭섭입니다. 오늘은 미 연방준비제도에서 실행 계획과 트럼프의 페이스북 때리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먼저 지금의 상황은 미국 회사채가 3월 하순 이후부터 폭발적 상승으로 연초 이후 발행 규모가 1조 달러를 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회사채를 매입하려는 투자자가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회사채 ETF 가격이 연준 발표 전부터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연준이 한 내용이 무엇이냐면 연준이 3월 하순 회사채를 포함한 대규모 자산을 매입한다고 적극적인 신용시장에 대해 개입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는 죽어가는 회사를 도와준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얼마나 회사채를 매입하냐면 약 7,500억 달러 규모로 매입한다고 했는데 이것이 아직 채권 ETF로 사들였습니다. 그래서 회사채를 발행하는 주요 회사로는 엑손모빌, 버라이즌이 총 약 120억 달러로 회사채를 발행하고 보잉도 채권을 발행하여 채권 시장에서 자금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파산 위기의 대표적인 백화점 의류기업인 제이크루와 니만마커스 등 기업들도 연준에 구제 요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회사채를 대대적으로 사들이지 않았고 또한 연준이 예고한 만큼 회사채 등 돈을 풀지 않게 된다면 큰 위기가 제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파산 위기인 제이크루와 니만마커스 등 파산 기업들은 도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페이스북 때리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트럼프는 페이스북이랑 좋은 관계가 아니란 걸 아시죠? 페이스북은 예전부터 비트코인인 리브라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미국에서는 제재를 하고 비판을 하며 사이가 점점 안 좋아지던 중에 트럼프 대통령이 거대 소셜미디어 회사들에 대한 행정명령을 서명하였는데요. 이 행정명령이 무엇이냐면 소셜미디어 회사들에 대한 면책 규정을 폐지한다는 내용입니다. 저는 이걸 보고 이렇게 안 좋은 시기에 중국과 싸우기도 했는데 이렇게 자국 회사를 때리는 걸 보고 대단하다고 생각했고 또한 자기도 트위터라는 플랫폼을 사용하면서 이렇게 인터넷 미디어 플랫폼 등을 때리는 것을 좀 의아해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일 미국 시장에서 트위터랑 페이스북 주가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렇게 점점점 미국이 페이스북을 때리는 모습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안타까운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빵 플러스라는 또 이 빵 기업이 들어가 있는 ETF를 샀는데, 이렇게 때려서 주가 사자마자 주가가 떨어지니까 좀 마음이 아프네요. 여기까지 섭섭이었고요. 긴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5월 총결산 글 영상으로 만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이 총 몇 번째 영상인지 말을 안 했는데 지금 생략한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